잠깐만. 아, 너 죽어도 돼, 죽어도 돼. 캐릭 없어, 상대.
억울해 안 해.
솜브라니, 위도우니 솜브라 좀 조심해야 돼요. 예.
네네.
왜 안 되나? 가자 가자 가자.
이 새끼 나한테 막 붙여.
캐리 없어, 캐리 없어.
이거 앞에 푸시해봐요.
둠피 개피야?
갑자기 찾아와서 또 못 살게구나.
괜찮아.
맞출게 맞출게 맞출게.
나이스. 좋았다. 좋았다.
내 뒤에 자리야.
오케이. 저도 맞춰놨어 자리야.
이거 어떡할 건데, 어?
와, 자리야 너무 잘하는데?
정답은 리퍼였어.
자리야 잡는 중.
다 살렸어.